남편은 자기야, 아이들은 엄마, 부모님은 애미야, 지인분들은 수민 엄마. 중앙여성새일지원본부 직군지원팀에서 일하고 있는 김보경입니다.
우리가 내는 세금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보는 시간. 오늘은 여성의 경력 단절 예방과 직장 복귀 지원 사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봅니다. 중앙여성 새일지원본부. 안녕하세요. 김보경 선생님? 지금 하시는 일이 먼저 뭔지 궁금하거든요.
직군지원팀에서 지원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일하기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어요.
경력 단절은 12년이고요. 다시 일하게 된 기간은 2개월 정도 됩니다.
12년 동안 그러면 어떤 일 하고 계셨던 거예요?
남편이 저한테 이제 육아에만 전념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부탁을 해서 아이 키우면서 저는 계속 복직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남편한테 내색은 못하고 있었어요.
지난해 통계청의 조사에 따르면 기혼 여성의 경력 단절 사유 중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결혼으로 조사됐고요. 이어서 육아와 임신 및 출산이 그 뒤를 잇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 되겠다. 내가 다시 일해야겠다. 어떻게 그런 결심하게 되셨어요?
아이들이 초등학생이 되면서 이제 시간적인 여유도 생기고 저의 자존감을 높이고 싶은 마음도 들었고 저희 가족과 사회에 좀 이렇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재취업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누구한테 제일 먼저 그 마음을 말씀하셨어요?
남편한테 먼저 얘기를 했어요.
반응이?
경력 단절이 12년인데 취업이 되겠냐, 사회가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당황했었고요. 남편하고 저희 시아버님께서는 제가 재취업을 할 거라고는 상상을 전혀 못하셨습니다.
용기를 북돋아준 사람은 없었어요?
새일센터 선생님들이 많이 용기 주신 것 같아요. 일하시면서 힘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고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신다는 말씀 듣고 좀 든든했던 것 같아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의 도움을 받지 않았더라면 내가 재취업할 때 좀 더 막막한 느낌이 있었을 것 같아요.
혼자 이제 구직 활동도 해야 되고 컴퓨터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이렇게 프로그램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제가 적응하는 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이 새일센터에서 컴퓨터 교육 받으면서 이제 자신감도 좀 회복하면서 재취업을 결심하게 됐던 것 같아요.
새로 일하는 기분은 어때요?
출근할 때마다 많이 설레고요. 제가 진짜 일하고 있는지 궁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 학교 보내면서 같이 나오실 거 아니에요?
제가 먼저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아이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심하게 반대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또 엄마가 하고 싶으면 하셔도 된다고 그런 반응을 보여줘서 제가 든든했어요. <laughs>
재취업을 희망하는 수많은 경력 단절 여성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네.
그분들에게 조언할 수 있다면 어떤 조언 해주고 싶으세요?
전국 154개 새일센터에서 집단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살고 계신 주변에 찾아보시면 새일센터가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직접 방문하셔서 그 센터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 들어보시고, 그다음에 재취업 생각 있으신 분들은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직장에서는 어떻게 불리고 계세요?
직장에서는 김보경 선생님, 네, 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는데요. 지금은 제 이름을 찾은 것 같아서 기분도 좋고, 네, 뿌듯합니다.
유능한 여성 인력이 임신이나 출산, 육아 때문에 사회로부터 격리되는 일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정부는 더 많은 새일센터를 확충하고 경력이 단절된 육아휴직자들의 복귀를 지원하는 등 다양한 경력 단절 예방 지원 사업들을 내년도 예산안에 포함시켰습니다. 2018년 여러분의 희망의 목소리 2018년 예산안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